한 남성이 보행기에 의지해 겨우 발걸음을 뗍니다. 보행기 없이 걸어보라고 하자
조금 그래 보세요. 에? 불안해서 못.
지팡이.
지팡이를 짚고 힘겹게 움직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시선이 없을 때는 혼자 화장실도 잘 다닙니다. 보행기와 휠체어를 트렁크에 싣고 운전까지 합니다. 쉰세 살 허모 씨는 이천십삼 년 십이월 보험에 가입했습니다. 한 달 뒤 교통사고를 당해 수술을 받게 된 허 씨는 보험금을 많이 타낼 계획으로 걷지 못하는 척 했습니다.
제가 전혀 안 아픈데 아프다고 한 게 아니고 못 걷는데 아주 못 걷는 게 아니고.
허 씨는 병원을 속여 장애 일 급 하반신 마비 진단까지 받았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이 가입한 보험사에서 보험금 팔천오백만 원을 받고 상대 운전자 측 보험사에 사억 팔천만 원을 청구했습니다.
의사가 물어봤을 때 신체적으로 혼자서는 걸어갈 수 없습니다. 보행기구 있어야지 보행을 할 수 있다. 그렇게 아마 통증을 강력히 호소한 것 같습니다.
허 씨의 연기는 과도한 보험금을 의심한 보험사가 경찰에 수사를 의뢰해 일 년여 만에 들통이 났습니다. 경찰은 허 씨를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삼월 송모 씨는 치매 환자인 양어머니가 입원해 있던 병원에서 사라진 것을 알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외삼촌 집에서 어머니를 발견했지만 외삼촌은 모자의 접촉을 막았습니다. 외삼촌은 두 달 뒤 재산관리를 동생 두 명이 하고 월세 수익 중 사백만 원 등 모든 재산을 동생들에게 반반씩 준다는 유언장을 누나 김 씨에게서 받아냈습니다. 김 씨는 상당한 예금 재산과 서울 종로구에 이십억 원짜리 건물을 갖고 있었고 월세 육백오십오만 원을 받고 있었습니다. 송 씨는 외삼촌이 재산에 손댈 수 없게 어머니를 금치산자로 선고해달라고 법원에 청구했습니다. 법원이 지정된 후견인 동의 없이는 재산을 처분할 수 없다고 통보하자 외삼촌은 그날로 친구 형에게 건물을 넘겼습니다. 계약금도 받지 않고 점포 한 개와 교환하는 조건이었습니다. 그러자 법원 후견인은 곧바로 소송을 냈습니다. 서울중앙지법은 김씨 유언장은 무효이고 건물 매매를 취소하고 소유권 등기도 말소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재판부는 유언장을 쓸 때 치매 증상이 진행됐고 동생들에게만 재산을 물려주려고 하는 특별한 사정이 보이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있기에 세상은 아직 살만하다는 얘기가 나오는 걸까요? 국도에서 운전 중이던 차가 멈춰섰습니다. 무슨 일일까요? 이유는 국도변 노점상에서 불이 나 야산으로 번졌기 때문인데요. 한 남성이 삽을 들고 위로 올라가 불을 꺼보려 노력하지만 잘 되지 않습니다. 그때 어디선가 나타난 운전자가 소화기 분말을 뿌리자 불길이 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광경을 목격한 운전자들이 차를 세워 소화기를 들고 뛰어와 함께 불을 끈 것인데요. 힘든 일상 속에서 미소를 짓게 하는 훈훈한 소식이었습니다.